안녕하세요. Auto VAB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다양한 차량 리뷰를 제공하며 여러분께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형 LS 엠티론 자동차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S 엠티론은 혁신적인 기술과 뛰어난 성능으로 국내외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 기호 LS 엠티론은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겸비한 차량으로 엔진은 최신 가솔린 터보차저 2.0리터 4기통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약 250마력과 뛰어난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이 엔진은 저속에서부터 고속까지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하며 차량의 경량화 설계와 맞물려 민첩한 주행 성능을 구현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운전의 편리함과 동력 전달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전자식 주행 모드를 지원해 에코, 컴포트, 스포츠 등 다양한 환경에 맞게 주행 스타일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현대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을 반영했습니다. 매끄러운 곡선과 날렵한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세련되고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LED 헤드램프와 테일램프는 낮과 밤 모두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하며 19인치 알로이 휠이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내부는 고급 가죽 시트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꾸며져 있으며 12.3인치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터치 스크린이 운전자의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완벽합니다. 안전 측면에서도 LS 엠티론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과 편안한 승차감도 LS 엠티론의 큰 장점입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리클라이닝 기능과 충분한 legroom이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요약하면 2025년형 LS 엠티론은 뛰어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안전성까지 갖춘 완성도 높은 자동차로 일상과 레저 모두에 적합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Auto VAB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Auto VAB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농기계와 자동차 관련 정보들을 제공하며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리뷰와 자세한 사양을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형 대동 트랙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동은 한국을 대표하는 농기계 제조사로 높은 품질과 내구성으로 농업 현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025년형 대동 트랙터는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하는 최신 모델입니다. 이 트랙터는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약 70마력 이상의 출력을 제공하며 고성능 터보차저를 적용해 연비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강력한 엔진은 무거운 작업과 다양한 농업 환경에서 안정적인 동력을 공급하여 작업 능률을 높여줍니다. 변속기는 다단 변속 시스템을 적용해 다양한 작업 속도에 맞춰 부드럽고 정확한 주행이 가능하며 조작 또한 간편하게 설계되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륜 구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험난한 지형이나 미끄러운 농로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대동 트랙터의 외관은 견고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넓은 운전석과 선명한 계기판이 조합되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였으며 편안한 좌석과 넉넉한 시야를 통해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을 줄였습니다. 또한 작업등과 후방 카메라가 탑재되어 야간이나 좁은 공간에서의 작업 시에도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첨단 기능으로는 자동 클러치 시스템, 전자 유압 제어 장치, 그리고 다양한 농기계와 호환 가능한 3점식 링크가 포함되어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GPS 기반의 스마트 농업 시스템과 연동 가능하여 정밀 농업 구현에 도움을 줍니다. 유지보수 또한 편리하게 설계되어 정기 점검과 부품 교체가 용이하며 대동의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신속한 지원이 가능합니다. 요약하면 2025 대동 트랙터는 강력한 엔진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사용자 편의성을 모두 갖춘 최적의 농업용 기계로 농민들의 생산성 향상에 큰 기여를 할 모델입니다. Auto VAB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농기계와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세요.